이찬성 어서 오세요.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어.
자기야 경애.
가는 불빛이 꺼져가는 서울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자, 어떻게 찬성이 실제로 보니까 반가우세요? 반가우세요? 반가우신 만큼 박수로 함성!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서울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쎄쎄쎄. 박수!
감사합니다.
이야, 육개 삼개 통캐 거기에 탱크보이까지 이제 달고 왔으니, 탱크까지 달고 왔으니. 네. 자, 뭐 그동안 이렇게 또 방송에서 이렇게 또 알려졌고, 그러면서 또 이게 또 좋은 일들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사실 아까 영상에 나왔던 그런 사건 하나 있잖아요. 다들 아시죠?
근데 쌌어?
설명은 안 할게 저도 민망해가지고. 어쨌든 그때 이후로 제가 사실 가수를 그만두려고 하다가 정말 여러분 덕분에 정말 많은 응원의 메시지와 격려의 메시지를 받아서 다시 이렇게 가수의 길을 걷고 있는데 그 덕분인지 아주 좋은 기운을 받아서 세 가지나 좋은 일이 생겼어요. 첫 번째, 제가 작년 12월 달에 장가를 갔습니다. 두 번째, 맞아요, 애기가 생겼어요.
엄마들이 아주 그냥 술술을 다 알고 있어.
<laughs> 세 번째, 애기가 6월 6일 날 태어났습니다.
에? 어? 아니, 가만있어봐. 언제 결혼했어요? 결혼은?
12월 달.
작년?
네.
애는 올해?
6월 달.
6월에?
네.
어떻게 된겨? 요즘 애들이 6개월에 태어나는겨?
제가 그걸 못 참아가지고. <laughs>
아니, 이 대목에서 오줌도 못 참는데 그것까지 못 참아버렸어? 아이고 참말로.
또 참지 말아야지, 또 참지 말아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와이프가 저보다 연상 누나입니다. 그래서 12월 달에 미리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 이제 우리가 주변에 물어보니까 아이 계획이 있어서 임신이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주변에 뭐 시험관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빨리 한번 시도를 해보자. 왜 이렇게 좋아하지? 시도를 하는 걸?
그렇지. 왜냐면은 요즘은 애를 가지려고 내가 내년에 낳는다고 내년에 마음대로 낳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연습을 한번 해봤겠지.
연습 따위 필요 없습니다. 바로 실전에 들어가 버렸어요.
아, 그랬어?
네.
아유.
근데 한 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주 떡두꺼비 같은 아들이 제 품에 왔습니다.
근데 더 좋은 일이 있었다면서요. 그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행운을 쥐고 태어났다면서요.
맞아요. 태어날 때부터 몸무게가 3.9kg로 태어났어요.
오호. 근데 태명이
태명이 5억입니다.
왜 5억이야? 네.
왜 5억이냐? 이제 아이를 낳게 되면은 신생아 특례대출이라고 나라에서 주는, 나라에서 상품으로 나온 대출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저렴하게 나온. 근데 그 대출 한도가 5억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동안에 없던 게, 그 5억을 아버지가 대출받을 저리 이자로 대출받을 수 있게끔 아주 그냥 딱 알아서 태어났네, 그냥.
맞습니다.
에라이 팔불출. 에? 아이고, 이런 팔불출을 다른 말로 못난 놈이라고 하지요. 못난 놈 청해 듣겠습니다.
자, 다같이 박수 치면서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대냐, 두 다리 뻗고 잠자니 자식 낳대고 미역 끄듯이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좋아먹고 그 몹쓸 심보냐, 쑥대니 같은 인생아 이러하기 이르니 그리 가르쳤건만 고구던 맘에 배웠더냐 못난 놈. 박수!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대냐, 두 다리 뻗고 잠자니 자식 낳대고 잔치 벌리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좋아먹고 그 몹쓸 심보냐, 쓰더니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속 위에 저기냐 못난 놈. 감사합니다.
박수! 왜 그러기는 왜 그래? 생방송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응? 뭐 이해 안 돼, 이 나이에 이해 안 될 게 뭐 있어. 그렇죠? 아, 야, 그런데 노래 진짜 시원하게 잘 부른다.
아예 아닙니다.
전 제가 볼 때 예전에 그 방송에서 볼 때 어떻게 애기가 나왔지? 아까 봐봐, 네가 왜 거기 연대 완전 애기 같잖아. 그러더니 미스트롯 1을 지나서 2에 탁 나올 때는 보니까 그래도 조금 성숙한 것 같았는데 또 실제로 보니까 아, 이거 아직도 애기 같네. 어? 그죠? 우리 애기가 어깨만 탱크가 돼갖고 왔어요. 어깨만 아주 그냥 펌핑이 돼가지고. 예. 자, 그런데 이번에 또 좋은 일로 이렇게 또 찾아왔잖아요.
맞습니다. 또 제 신곡이 발표돼서 또 이렇게 찾아오게 됐는데 신곡 제목이 어떻게 하셨어요?
책에 나왔대. <laughs> 우리 엄마들이 벌써 책을 딱 펼치고 있어요. 이찬성이가 어디 있나, 가만히 있어봐라, 19쪽이네 하면서. 네.
네, 노래 제목이 남의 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노래는 가사가 정말 좋은 노래인데 제가 이 가사지를 받고 곡목을 정하는데 정말 애를 먹었어요. 제가 읽어보니까 이 노래 제목을 내 편으로 할까, 남 편으로 할까, 남의 편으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가장 가까운 엄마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히트곡이 되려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야 되니까 일단 엄마한테, 엄마, 아빠가 내 편이야, 남 편이야, 남의 편이야? 물어보니까 그냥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시더라고요. 딱 보여주는데 아빠가 남의 편으로 저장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에는 내 편보다 남편이 더 내 편보다 남의 편이 더 많겠구나. 그래서 남의 편으로 곡목을 지었는데 혹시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님들 중에서 우리 집에 내 편이 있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없어요? 이래서 남의 편으로 한 거예요. <laughs>
아유, 엄마가 그래도 교양미가 있으시네.
왜요?
어떤 집은 딸하고 엄마하고 있는데 엄마 전화기가 울리는 거야. 뜨르릉 울리니까 엄마 전화 왔어. 그러니까 누구냐? 그러니까 엄마 이름은 안 써 있고 시옷, 비읍, 니은 이렇게 써 있는데 그랬더니 아빠야.
시옷, 비읍, 니은. <laughs> 어?
아빠라고 그러는 거야.
아빠를?
엄마 근데 아빠 이름을 이렇게 그러면 어떡해? 왜? 엄마 아무리 그래도 시, 발, 놈이 뭐야? 시발놈이.
그러니까 엄마가 바로 딸이 있는데 뭔 소리니, 서방님이라고 적은 거지. 네, 근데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요, 시옷 비음 니은이라고 적었지만, 아휴, 내가 진짜 전생에 뭔 죄를 져서 이 인간을 내가 만났나 할 때는 아마도 띠발놈일 것이고, 어머, 내가 그래도 전생에 나라를 세 번은 구했나 봐. 우리 남편을 만나온 거 보니까 그때는 서방님이라고 읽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자, 도대체 궁금합니다. 남의 편 네, 노래는 과연 뭘까요? 가사가 기가 막힙니다. 19쪽을 펼치고 보세요. 오늘 MR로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뒤에 가사가 없습니다. 가사가 딱 들어와야 되니까 가사 한번 보세요.
가사가 정말 좋으니까 가사에 좀 집중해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고생만 시킨 내가 뭐라고 뒤돌아 지난 날들을 생각해보니 당신 볼 면목이 없네요. 물 한 방울 고운 손에 묻히지 않으리 나 그렇게 다짐했건만 꽃 한 송이 평생 손에 쥐어주지 못하고 세월만 그렇게 흘러갔어요. 참 많이 미안해요. 가슴이 저려요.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요. 남편은 남의 편으로 나선 것 같아 시린 바람에 가슴 적시네. 물 한 방울 고운 손에 묻히지 않으리. 나 그렇게 다짐했건만 꽃 한 송이 평생 손에 쥐어주지 못하고 세월만 그렇게 흘러갔어요. 참 많이 미안해요. 가슴이 저려요. 희미할 게라도 할 말이 없네요. 남편 아닌 남의 편으로 나선 것 같아 시린 바람에 가슴 적시네. 남편 아닌 남의 편으로 나선 것 같아 시린 바람에 가슴 적시네.
박수!
감사합니다.
노래 좋죠? 이렇게 원곡자의 가수가 이 자리에 서서 노래를 불러주잖아? 그러면 다음 주에 노래를 배울 때 여러분은 이미 90%가 이 노래가 다 흡수되어 있는 상태야. 그래서 금방 노래를 빨리 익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가수들이 또 이렇게 한번 발품 파는 이유도 충분히 되리라고 나는 여기는데 이 노래 너무 잘 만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볼 때 우리 정말 앳된 얼굴로 이 노래를 부르면 조금 다소 이렇게 좀 이거 안 맞지 않나 할 수도 있는데 장가를 가고 아이를 낳잖아. 그냥 딱 제격인 거야. 그죠?
정말 사실 이 노래를 제가 처음 받았을 때가 12월 달입니다. 딱 결혼할 때. 그리고 이 곡이 언제 발매됐냐? 보통 원래 가수들은 한 3개월 정도 이제 연습을 하고 바로 음반 발매를 하는데 전 6개월이 걸렸어요. 그 딱 아기가 태어나고 <laughs> 발매를 했습니다.
이게 뭐가 딱딱 맞는다.
그러니까요.
자, 봐봐. 일단은 이게 삼박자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곡을 잘 만나야 돼. 근데 이 곡도 나하고 상관없는, 예를 들어서 너무 어린아이가 이런 노래를 부른다. 아주 그냥 신동이 노래 부른다. 그것도 징그럽잖아. 그러죠? 그랬는데 이렇게 또 마침 노래 잘 부르는 우리 이찬성 씨가 또 해맑은 미소로 그러면서도 또 장가가서 애까지 낳아갖고 부르니 아주 그냥 삼박자가 아주 찰떡궁합이야. 그죠?
앞으로 이 대성할 수 있는 곡이고 본인의 인생곡이 분명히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이 노래를 다음 주에 분명히 이제 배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책 보지 마. 아까 가사 한번 봤으니까 우리 그윽한 이찬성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래야 다음 주 노래를 배울 때 이 자리에 서서 노래 부르던 이찬성 씨를 기억하게 됩니다. 자, 음악 드리겠습니다.
잠시 물 좀 마시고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물도 안 비겨가며 노래를 시키고 안 됩니다. 물 드셨나요? 네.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고생만 시킨 내가 뭐라고 뒤돌아 지난 날들을 생각해보니 당신 볼 면목이 없네요. 물 한 방울 고운 손에 묻히지 않으리 나 그렇게 다짐했건만 꽃 한 송이 평생 손에 쥐어주지 못하고 세월만 그렇게 흘러갔어요. 참 많이 미안해요. 가슴이 저려요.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요. 남편 아닌 남의 편으로 나선 것 같아 시린 바람에 가슴 적시네. 물 한 방울 고운 손에 묻히지 않으리 나 그렇게 다짐했건만 꽃 한 송이 평생 손에 쥐어주지 못하고 세월만 그렇게 흘러갔어요.
참 많이 미안해요. 가슴이 저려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네요. 남편 아닌 남의 편으로 나선 것 같아 시린 바람에 가슴 적시네. 남편 아닌 남의 편으로 나선 것 같아 시린 바람에 가슴 적시네.
박수! 네, 자, 어느덧 우리가 수업이 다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자, 인사 나누면서 우리 마지막 앵콜송으로 메들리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 이찬성, 남의 편, 남의 편, 이찬성 많이 사랑해 주시고, 혹시 집에 계신 남의 편들이 속삭인다 그러면은 가사지를 하나 프린트해가지고 안 칼지게 해야 돼요. 요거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안 칼지게 하냐? 쫙 던지면서 읽어나 봐!
가사 읽어나 보라고.
네, 읽고 행동으로 느끼고 좀 잘 좀 하라고 한 번씩 남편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이 한 번 들을 때마다 저희 애기가 먹는 분유값이 5,000원씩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맞아요. 자, 우리 딱 3분 시간이니까 중간에 가는 일이 없고 우리가 수업을 연장해서 이렇게 해드리는데, 그죠? 네, 조금만 기다렸다가 함께 즐기고. 자, 우리 이찬성 씨, 뭐 식단이 나 큰 축제 때나 볼 수 있지. 이렇게 가까운 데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는 박미현 노래교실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맞죠? 그럼 그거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누리시기를 바라면서, 자, 다 함께 일어서.
제가 마이크 선이 최대한 닿는 데까지 하이파이브 하러 갈 테니까 하이파이브 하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안녕하세요. 그님과 돌아보니 소식이 오래. 안녕하세요. 그녀리 사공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에헤야 내야 너를 쳐라 사태를 쳐라. 자, 두 번째는 천년지기.